안녕하세요, 따경입니다. 오늘은 모던하우스 주방용품 베스트 제품들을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예쁜 디자인과 실용적인 제품들이 많아서 사랑받는 모던하우스 주방용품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추천드리는 주방용품은 레터링 원형 디너 플레이트입니다. 레터링 디자인과 오렌지 컬러로 눈에 띄는 식기인데요. 내구성이 뛰어난 도자기 소재의 tableware입니다. 보시는 접시는 디너 플레이트용으로 크기는 일반 접시 크기인데요. 십팔 점 이 센티미터 가로 세로고요. 두께가 이 점 일 센티미터 크기입니다. 전자레인지, 식기세척기 모두 사용이 가능해서 실용적으로 사용하실 수 있고요. 부드러운 수세미 그리고 중성세제로 세척하신 후에 사용하시면 됩니다. 예쁜 tableware를 찾으시는 분들이 많이 구매하는 모던하우스 첫 번째 추천 주방용품 레터링 식기입니다. 가격은 칠천구백 원입니다. 다음으로 추천드리는 모던하우스 두 번째 주방용품은 원터치 오픈 내열 유리 냉장고 물병 세트입니다. 간편한 원터치 뚜껑으로 잠금 기능이 가능한 제품인데요. 뚜껑은 해체하고 조립할 수 있어서 꼼꼼하게 세척도 가능합니다. 뚜껑 홀을 손잡이와 동일한 위치로 맞추신 다음에 닫고 뚜껑을 오른쪽으로 백팔십 도 돌리면 잠가지는데요. 뚜껑을 잠근 뒤에 뚜껑 홀이 주입구와 같은 위치에 놓여 있는지 확인하신 후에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병은 내열 유리 소재로 뜨거운 물부터 차가운 얼음물까지 모두 담을 수 있습니다. 유리 용기는 열탕 소독도 가능하고요. 전자레인지, 식기세척기 모두 가능합니다. 다만 뚜껑은 열탕이나 식기세척기, 전자레인지 사용은 불가하다는 거 기억해 주시고요. 모던하우스에서 일 점 오 리터 용량으로 두 개 한 세트로 판매하고요. 가격은 이만 오천구백 원입니다. 세 번째로 추천드리는 모던하우스 주방용품은 완벽 분리 오븐용 내열유리 정사각 밀폐 용기입니다. 이 제품은 내구성이 강한 내열 유리로 만들어진 용기인데요. 그래서 영하 이십 도부터 영상 사백 도까지 사용이 가능해서 전자레인지는 물론 오븐에도 사용 가능한 용기입니다. 뿐만 아니라 냉장, 냉동 보관 시에도 안심하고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실리콘 패킹으로 강력한 밀폐력을 자랑하기도 하는데요. 밀폐용기 뚜껑에 있는 잠금 날개와 실리콘 패킹이 완전히 분리되어서 세척에도 용이합니다. 또 위생적으로 사용하실 수도 있는데요. 뚜껑 날개는 아래로 내려서 끝을 손으로 감싼 뒤에 위쪽으로 밀어 올려주시면 분리됩니다. 보여드리는 제품은 정사각형으로 오백이십 밀리리터 용량으로 중간 사이즈입니다. 삼백이십 밀리리터, 팔백 밀리리터가 또 별도로 있고요. 직사각 모양의 용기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전자레인지에서는 사용하실 때 뚜껑을 열고 사용하시고요. 오븐에 넣어 사용하실 때는 뚜껑을 빼고 용기만 넣어 사용하시면 됩니다. 식기세척기는 용기와 뚜껑 모두 가능합니다. 모던하우스의 완벽 분리 오븐용 내열유리 정사각 밀폐용기는 사천구백 원입니다.
다음으로 추천드리는 모던하우스 주방용품은요, 감성쿡 티피유 걸이형 인덱스 도마 세트입니다. 이 제품은 표면이 미세 격자로 치밀하게 되어 있어서 밀림 없이 손질할 수 있는데요. 심플하고 슬림해서 보관하기 편한 제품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자리를 차지하지 않기도 하고요. 도마 세 개가 한 세트로 고기, 야채, 해물용으로 따로 쓰시면 좋습니다. 도마는 부드럽게 휘어져서 손질한 뒤에 식재료를 옮겨 담기에도 편리합니다. 양면으로 사용하실 수 있고요. 다 쓴 후에는 거치대에 걸어 놓으면 됩니다. 거치대는 하단에 논슬립 고무 패드로 넘어지지 않고 안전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도마는 걸어놓고 사용해서 빠른 건조가 가능합니다. 거치대 한 개와 도마 세 개가 한 세트이고요. 가격은 이만 구천구백 원입니다. 다음으로 추천드리는 모던하우스 주방용품은 마이키친 선반 및 바스켓 제품입니다. 이 제품은 공간 수납을 확대하기 위해 사용되고 있는 마이키친 시리즈 중 하나입니다. 이 제품은 선반 아래에 걸이를 끼워서 사용하는 수납용품인데요. 튼튼한 메탈 소재로 안정적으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작은 컵이나 접시, 가위나 집게 등 여기저기 흩어져 있는 작은 주방용품들을 정리하시는 데 효과적입니다. 싱크대에는 낭비되는 공간이 많은데요. 효율적으로 수납하길 원하시는 분들이라면 마이키친 선반 및 바스켓 제품 활용해 보시길 바라겠고요. 보여드리는 크기는 미디움 사이즈로 가로 삼십육 센티미터, 세로 이십육 센티미터, 높이는 십사 센티미터이고요. 가격은 만 구백 원입니다. 다음으로 추천드리는 모던하우스 주방용품은 내열유리 실리콘 스팀홀 밥 용기 세트입니다. 견고한 내열유리 소재로 뜨거운 음식부터 차가운 음식까지 안전하게 보관하실 수 있는 밥 용기인데요. 차가워진 밥을 데울 때에는 보시는 것처럼 뚜껑에 있는 밸브를 열어서 전자레인지에 넣으시면 되는데요. 이 밸브로 뜨거운 증기가 배출되면서 따뜻하게 데워지고 또 촉촉해진 음식을 드실 수 있는 겁니다. 뚜껑이 실리콘 재질로 되어 있어서 덜 뜨거워서 안전하게 옮기실 수 있고요. 밀폐력이 좋아서 남은 음식을 냉장 보관, 냉동 보관하기에도 좋습니다. 전자레인지, 식기세척기 사용과 열탕 소독까지 모두 사용한 가능한 제품입니다. 모던하우스 스팀홀 밥 용기는 삼백오십 밀리리터 용량으로 전체 여섯 개 세트로 구성되어 있고요. 가격은 이만 이천구백 원입니다. 다음으로 추천드리는 모던하우스 주방용품은 엘레강트 타원 돔입니다. 이 제품은 식탁 위에 남는 음식들을 보관하기 좋은 제품인데요. 떡이나 케이크, 쿠키 등의 다양한 종류 음식들을 뚜껑을 덮어서 보관하실 수 있습니다. 외부 먼지를 막아주고요. 고급스러운 디자인으로 세척하실 때는 물로 씻거나 행주로 닦을 수 있기 때문에 관리하기도 편합니다. 뚜껑을 분리하면 그릇으로도 활용이 가능해서 접시나 쟁반 등의 다용도로 쓰실 수 있는 제품입니다.
디스플레이하기 좋은 엘레강트 타원돔은 뚜껑 한 개와 접시 한 개가 한 세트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사이즈는 가로 이십삼 점 오 센티미터, 그리고 세로는 십사 센티미터, 높이는 십일 점 오 센티미터입니다. 참고로 냉장고, 식기세척기, 전자레인지 사용은 안 된다는 점 기억해 주시고요. 가격은 구천구백 원입니다. 다음으로 추천드리는 모던하우스 주방용품은 전자레인지용 용기입니다. 계란찜이나 만두, 고구마, 라면 등 빠르게 조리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전자레인지 전용 용기인데요. 채반이 포함되어 있어서 다양한 찜 요리를 즐기실 수 있습니다. 뚜껑이 있고요. 스팀홀 밸브가 있어서 뚜껑을 덮고 밸브만 살짝 열어 전자레인지에 돌려 사용하시면 수분이 날아가지 않고 데워진 음식을 드실 수 있습니다. 냉장이나 냉동 보관도 가능해서 조리 후에 남은 음식을 따로 덜지 않고 그대로 보관하실 수 있어서 편리하기도 한데요. 전자레인지 사용하실 때는 빈 용기로는 사용하지 마시고요. 되도록이면 십 분 이내에 사용하시기를 권장드립니다. 아울러 식기세척기와 열탕 소독은 금지입니다. 부드러운 스펀지를 사용해서 세척하시면 되고요. 전체 일 점 이 리터 용량으로 사이즈는 가로 이십오 센티미터, 세로 십팔 센티미터, 높이가 십일 센티미터입니다. 가격은 오천구백 원입니다. 다음으로 추천드리는 모던하우스 주방용품은 실리콘 프라이팬 덮개입니다. 이 제품은 위생적인 실리콘 소재의 프라이팬 덮개로 높은 온도에서도 변형되지 않아서 안심하고 사용하실 수 있는데요. 기름 튀는 것을 막는 동시에 덮개에 작은 구멍이 있어서 수증기가 원활하게 배출됩니다. 그래서 생선구이나 튀김 요리 등 조리하실 때 사용하시기 편하고요. 손잡이는 우드로 되어 있어서 열 전도율이 낮아서 안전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덮개 사이즈는 지름 삼십일 점 오 센티미터로 넉넉한 사이즈이기 때문에 다양한 종류의 프라이팬이나 냄비에 활용하실 수 있어서 실용적입니다. 핸들까지 모두 포함하면 총 길이 사십육 점 오 센티미터입니다. 가격은 만 이천구백 원입니다. 지금까지 모던하우스의 주방용품 베스트 제품 추천드렸는데요. 필요하신 분들께 도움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그럼 또 다음 알뜰 정보들을 모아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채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도 잊지 마시고요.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